예, 이번 시간에는 우리 그래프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래프 구조에 대해서 이번 주에 공부를 할 것인데 어, 무- 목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뭐 언제나 그렇지만 데이터 구조라고 하면은 먼저 어, 이 structure에 대해서 한번 알아야 되겠죠. 이 structure에 대해서 알려고 하면은 우리가 그래프라고 하는 것이 어떤 형태의 데이터인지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마치 우리가 처음 트리 배웠을 때와 마찬가지로 terminology도 새로 익혀야 되고 이 트리에 가진 특성이 있지 않았습니까? root가 있고 뭐 이렇게 점점 내려오면서 노드가 많아진다 이런 특성이 있었는데 이 그래프에도 나름대로의 특성이 있습니다. 그 그래프의 특성에 대해서 이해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어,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 그래프의 동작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이 그래프의 동작 중에는 여러 가지가 있- 있을 수 있겠지만 뭐 insert, delete 뭐 다양한 것이 있, 있을 수 있겠지만 이 BFS, DFS, traversing이 트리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네트워크에도 당연히 그래프에도 적용이 되게 되겠습니다. 이 그래프에 적용하는 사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 이 그래프라고 하는 것의 dataset을 통해 가지고 다양한 어, 알고리즘을 돌려볼 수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알고리즘을 우리가 이해를 하고 어, 적용을 해야 될 텐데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우리 내비게이션 있지 않습니까? 내비게이션에서 빠른 길 찾기. 어떻게 하면 빠른 길 찾기 알고리즘을 계산할 수 있을까? 그런 거를 알아본다든지 그다음 minimum spanning tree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어떤 한 지점을 찍어 놓고 이 지점에서 다른 여러 곳으로 어떻게 하면은 가장 빠르게 도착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어, 그것을 갈 수 있는 path를 찾아보자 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minimum spanning tree가 되겠고 이런 다양한 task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 그런 문제들을 푸는 알고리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래프 구조라고 하면은 어떤 것이 있는지 생각을 해봅시다. 뭔가 우리가 어, 다양한 이제 잘 정돈이 된 데이터의 콜렉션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리스트는 대표적인 그런 사례들이죠. 하나 다음에 또 다른 것이 있고 또 다른 것이 있고 이렇게 ordered 되어 있는 콜렉션입니다. 트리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순서를 정하는 것이 쉽지 않긴 했지만 오더는 질서는 존재하는 그런 콜렉션이었습니다. Parent가 있고 children이 있고 이런 식의 것이 되어 있었죠. 그래프 같은 것은 어떤 것이 되어 있느냐? 그래프라고 하는 것은 ordered collection은 맞는데 트리와는 또 달라진 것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그림으로 잠깐만 더 알아보면 리스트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음, 구조를 생각해 볼 수 있었지요. 트리는 어땠습니까? 트리는 리스트를 확장한 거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고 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죠. Binary search tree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left hand side와 right hand side 이렇게 양옆에 reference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양옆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것이 binary search tree가 되었습니다.
질서가 존재했습니다. 그러면 어, 이제 그래프 structure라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 어, 이게 이전과 예를 들면 여기서 또 하나 더 해볼 수 있는 게 또 prev node라고 하는 것이 있어가지고 이 previous로도 갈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우리가 구현도 해봤죠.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어떻게 하겠느냐라고 하면은 이제는 구분이 없이 여러 개가 올 수 있다는 겁니다. 세 개가 올 수 있는 경우도 있고 뭐 둘, 셋, 넷, 어, 네 개가 올 수 있는 경우도 있고 혹은 두 개가 올 수 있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얘는 뭐 얘를 가르치고 있고 그 다음에 얘는 또다시 얘를 가르치고 있고 얘는 또다시 얘를 가르치고 있고 여기는 또 요를 가르치고 있고 마음대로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마음대로 연결이 되어 있는 그런 형태가 우리가 어, 그래프 structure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마음대로 우리가 reference 구조를 이용해서 다양한 어, 노드들을 마음대로 연결한다고 했을 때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traversing, 여기 있는 데이터를 어떻게 다 한 번씩 다 끄집어낼 수 있을 것인가? 어떤 한 노드에서 다음 노드를 어떻게 traversing, 아, 아 이동을 해볼 수 있을 것인가? shortest path를 어떻게 찾을 것인가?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 다 문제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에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차원에서 보면 리스트라고 하는 것은 one prev가 하나 있고 next가 하나 있고 그런 상태라고 했는 경우에 트리 같은 경우에 parent가 하나 있고 그 다음 children은 여러 개 있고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프 같은 경우에 거기에 대한 구분 없이 막 아주 previous도 여러 개 있고 next도 여러 개 있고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프라고 하는 것을 좀 더 어, 수식적으로 정의를 하자면 다음과 같이 수식적으로 정의를 할 수 있는데 G라고 하는 것은 V와 E가 합쳐진 것이다. V와 E의 pair다. V라는 것은 무엇이냐? V라는 것은 집합이다. 뭐 어떤 것의 집합이냐? vertex, 벌, 어, 이 단수형은 vertex입니다. vertex들의 모음 혹은 vertices의 집합이다라고 하겠습니다. 혹은 노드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 다음 어, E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E라고 하는 것은 엣지들의 집합이다 라고 하겠습니다. 이 엣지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어, arc라고 부르기도 하고 or link라고 부르기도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vertex와 edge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을 해봅시다. 즉 여기에 보다시피 이게 바로 vertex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노드라고도 부르는 그런 어, 것이 되겠습니다. 즉 동그라미 하나의 노드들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어, 선, 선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 edge라고 부르기도 하고 링크라고 부르기도 하고 arc라고 부르기도 하고 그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해서 어, 다음과 같은 경우는 unlabeled vertices라고 하겠습니다. 레이블이 되어 있지 않은 vertex들이 있다. 여기서는 레이블들이 다 되어 있죠. vertex들의 레이블이 아주 잘 되어 있다 라고 하는 경우가 되겠고, 이 경우는 어떻습니까? 어, vertex마다 다 레이블이 잘 되어 있고 edge마다 여기 있는 선마다 weight, 무게가 실려져 있더라, weight가 있더라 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vertex와 edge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그래프라는 것은 vertex의 집합과 edge의 집합을 합쳐 놓은 것이 바로 그래프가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프에는 다양한 용어들이 존재합니다. Adjacent 혹은 adjacency, neighbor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옆에 어, edge로 묶여 있으면 그것을 우리는 adjacent vertex 혹은 neighbor라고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path라고 하는 것이 존재할 수 있겠죠. path는 A와 B 사이가 되는데 이것은 무엇이냐? A sequence of edges connecting A and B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면 삼과 칠의 사이의 path를 본다고 하면 어떤 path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가는 어, 엣지 일, 엣지 이의 path가 존재할 수 있겠고, 이렇게 가는 엣지 삼와 엣지 사의 path도 존재할 것입니다. 그래서 path라고 하는 것은 특정한 노드에서 다른 노드로 가는 길을 말하고 있다. Connected graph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Connected graph라고 하는 것은 어, path가 존재하는 것인데 어떤 path가 존재하냐면은 every other 어, vertexes에 대한 path가 다 존재하는 것이 바로 connected graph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connected graph입니까? 아니겠지요. 어떤 것에 대한 path가 없습니까? 삼에서 구, 사에서 구, 칠에서 구, 오에서 구로 가는 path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이것은 disconnected graph가 되겠습니다. 반대로 요거는 connected graph가 되는 것이죠. 사에서 삼, 칠, 오, 구에 가는 모든 path를 다 정의할 수 있죠. 구에서 사, 삼, 오, 칠로 가는 모든 path를 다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connected graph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connected component라는 것은 무엇이냐? 어, 그래프에는 component라는 것이 저, 존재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disconnected graph라고 하는 상황에서는 두 개, 여기 이, 이 상황에서는 두 개의 component가 존재합니다. 즉, connected 된 subgraph를 우리는 component라 하는 것인데, 그래프 subset인데 어떻게 하냐면은 containing the set of vertices reachable from a vertex and their edges라고 하겠습니다. 무엇이냐 하면 이것은 아, 예, path를 우리가 planning 할 수 있는 그래프의 subset이라 하겠습니다. 그럼 요거는 path가 존재하는 그래프의 subset이 되겠고 요거는 하나의 component가 되겠죠. 요것도 나름대로 하나의 component, 작은 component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component 하나, component 두가, 두 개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connected component를 혹은 component를 우리는 찾아볼 수 있겠다. 그 다음 complete graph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Complete graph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이 있을지를 생각해 봅시다. 자, 어, complete graph라고 하는 것은 vertex에 대해서 모든 pair에 대해서 다 엣지가 존재하는 것이 바로 complete graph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노드가 있습니다. 총 다섯 개의 노드가 있고 이 다섯 개의 노드 모두의 모두가 다른 노드에 갈 수 있는 그런 어, 엣지를 가지고 있을 때 그때 우리는 complete graph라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다섯 개가 있지, 있지 않았습니까? 다섯 개의 노드가 있는 상황에서 다, 다, 자신을 제외한 다른 나머지의 노드라고 하면 자기 자신을 빼니까 하나를 빼서 사가 되겠습니다. 총 스무 개의 pair가 존재하는데 지금 현재 어디서 어디로 간다의 구분이 없으므로 나누기 이, 방향성이 없다라는 점을 착안하여 나누기 이를 하면 총 열 개의 아, 총 열 개의 엣지가 필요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 열 개의 엣지가 필요한 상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세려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총 이렇게 열 개의 엣지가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complete graph를 어, 정의해 보았습니다. 자, 많은 경우에 그래프는 complete graph보다 훨씬 적은 개수의 엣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 맞습니다. vertex의 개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가능한 엣지의 개수는 exponen 아, exponential 아니고 quadratic하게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선, 비선형적으로 매우 급격하게 증가하는 것이죠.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 아주 예를 들면 엣지의 개수가 거의 vertex의 개수의 증가 속도와 유사하게 증가하고 있다고 하면은 아주 많은 엣지가 들고 들려져 있는 것이죠. 그런 것들을 우리는 dense graph라고 하겠습니다. 이걸 dense graph라 하겠고 그 다음에 이것이 엣지 개수가 어, 만약에 그렇게 많지 않다. 뭐 한 vertex가 하나 정도 엣지를 가지고 있는 정도의 수준이다 라고 하면 우리는 sparse graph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많은 에, 많은 그래프들은 이런 sparse한 케이스 혹은 dense한 케이스 사이에 존재하게 될 것입니다. 존재하게 될 것인데 이 이런 그래프의 어, 엣지의 개수의 특성에 따라서 저장하는 방법이 그 즉 저장 구조가 달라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저장 구조가 달라지는 것은 우리가 잠시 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프의 용어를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프에는 사이클이라는 게 존재할 수 있습니다. 사이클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path인데 어떤 노드에서 시작하여 그것과 동일한 노드로 끝나는 것이 그런 path가 바로 사이클이라 하겠습니다. 즉 삼에서 또다시 삼으로 오는 것이 바로 사이클이 path, 아, 그런 path가 바로 사이클이 되는 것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 사이클이 존재합니까? 예, 사이클이 존재하죠. 여기서 삼으로 갔다가 사로 갔다가 칠로 갔다가 오로 갔다가 다시 삼으로 돌아오면 이것은 아주 좋은 사이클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대표적인 사이클이 된다. 방향성이 없어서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반대로 이제 방향성이 있는 edge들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directed edge라 하겠습니다. Directed edge라 하겠고 이 edge에는 이제 순서가 존재하는 것이죠. 여기에는 순서가 존재하는 이 edge를 나타내는데 사부터 써도 되고 칠로부터 먼저 써도 되고 어쨌든 칠과 사를 연결하고 있는 edge다라고 하는 것만 기억하면 되지만 여기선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선 어떻습니까? 칠에서부터 사로 간다는 걸 기억해야지 사로 가서 칠로 간다라는 것을 기억하면 안 되겠습니다. 즉 칠이 source고 사가 destination 되고 이것은 directed edge다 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게 directed edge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directed edge를 채용하고 있는 그래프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 하면은 digraph 혹은 directed graph라 하겠습니다. 중요합니다. Directed graph. 그 다음에 우리가 사이클이 있는 directed graph가 가능하겠죠. 요건 사이클이 있습니까? 요건 사이클이 안 됩니다. 어떻게 안 됩니까? 예를 들면 오에서 시작해서 칠로 갔다가 칠에서 시작해서 사로 갔다가 사로 시작해서 삼으로 갔다가 또다시 오로 내려오면 사이클이 되겠는데 여기가 지금 방향이 거꾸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거는 사이클이 존재하지 않겠다. 반대로 요 방향만 싹 바꿔줘 버리면 nice하게 이 방향성이 존재하게 되겠습니다. 이런 경우를 우리가 cyclic digraph라고 당연히 얘기를 할 수 있겠죠. Cyclic digraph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인데 근데 이 cyclic digraph는 사실 중요하진 않, 뭐 중요하게 이 그래프긴 그래프입니다만 엄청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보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어, 우리가 machine learning이라든지 다른 것들을 배울 때 이런 directed acyclic graph라고 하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 directed acyclic graph에 대한 정의는 어떤 것이냐? Directed graph이긴 하나 acyclic, 여기 영어에는 A가 들어가면은 N anti라고 하는 뜻을 붙이게 되죠. Cyclic의 anti니까 사이클이 안 된다라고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이클이 없는 directed graph를 directed acyclic graph 혹은 디에이지라고 부르겠습니다.
Directed acyclic graph의 예는 다음과 같은 것이 있는 것이지요. Directed acyclic graph는 나중에 tree structure라든지 이런 것들로 변환하기가 용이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활용하게 되겠고 우리 확률 모델링이라든지 이런 것에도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